유튜브들 반갑습니다. 이제 강화 부스트를 다 쓰신 분들에 한해서 조금 이제 PC방 가기 전에 하시면 좋은 것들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106보단 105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요. 105랑 106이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서, 그래서 이제 이렇게 5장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2카를 만들어줍니다. 벌써 뭐야, 두 번 만에 붙어버렸어 20%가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피방에 가서 이제 일단은 전 105 5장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러면 딱 20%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2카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강화 부스트를 받고 피방 가가지고 한번 3카 도전을 해보시는 것을 조금 추천드리려고 합니다. 3카 제로는 이제 대충 한 110, 111? 뭐 이런 것들 조금 골고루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사실 오늘 이미 3카 도전을 두 번을 했습니다. 112 2장, 111 1장, 110 2장. 거의 확률은 70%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그렇게 했는데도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조금 속상하긴 한데 한번 오늘 피방 가가지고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렇게 2카를 만들어 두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피방 가서 3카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방금은 104 5장 넣었는데 이게 2카가 붙었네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PC방 가셔서 저는 대충 한 이 정도? 뭐 이 정도 넣어가지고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럼 부스트 차면 이 정도 되겠죠. 그러면 거의 확률 한 4, 50% 될 텐데 잘 붙었으면 좋겠네요. 지금 111도 뭐 얼마 없고 111 2장, 110, 뭐 3장 정도 더 사가지고 아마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아니면 뭐 110 재료가 부족하다 하시면 110을 또 만드세요. 이제 제가 또 이제 여기 테오 터진 친구들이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을 이렇게 이 칼을 만들어 놔서 110 재료를 조금 더 저렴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. 슛! 어라? 3, 4, 5. 오케이. 아, 잠깐, 이거는 재료 근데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? 야, 이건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. 이럴 거면 그냥 차라리 샀지. 그죠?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이 칼을 만들어서 110 제로 아니면 뭐 111을 제로를 사고 싶으면 이제 110짜리 좀 저렴한 거 있으면 1카 사서 2카 만들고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한번 가격 비교해 보시고 이제 적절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조합을 하셔가지고 강화 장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셋, 넷. 아, 107 넣는 건 좀 돈 아까운데. 오케이, 하나 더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3카 이제 도전 2장 해보는 거는 제가 PC방 가가지고 한번 영상 다음에 찍고 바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